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본야구 경기 결과 예측입니다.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
니혼햄 대 세이부 추천 배팅. 승패 니혼햄 승. 핸디 마이너스 1.5 니혼햄 승. 언오버 6.5 언더. 라쿠텐 대 오릭스 추천 배팅. 승패 라쿠텐 승. 핸디 플러스 1.5 라쿠텐 승. 언오버 4.5 오버. 소프트뱅크 대 지바롯데 추천 배팅. 승패 지바롯데 승. 핸디 플러스 1.5 지바롯데 승. 언오버 6.5 오버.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추천 배팅. 승패 요코하마 승. 핸디 플러스 1.5 요코하마 승. 언오버 7.5 언더. 한신 대 요미우리 추천 배팅. 승패 요미우리 승. 핸디 플러스 1.5 한신 승. 언오버 5.5 언더. 히로시마 대 주니치 추천 배팅. 승패 히로시마 승. 핸디 마이너스 1.5 히로시마 승. 언오버 6.5 오버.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